드립니다. 오늘 쌀쌀했습니다. 이렇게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대기가 무척 건조해집니다.
네, 맞아요.
작은 불씨 하나가 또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모르잖아요. 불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깊어가는 가을, 나무들도 형형색색, 화려한 옷을 갈아입었는데요. 이맘때 가장 예쁘잖아요.
네.
그래서 단풍 여행 준비했습니다. 오늘 떴다 동네방네에서는 아낌없이 쓸 수 있는 가성비 단풍 여행 준비했습니다. 잠시 뒤에 안내할게요.
네, 그리고 오늘 투데이 나우에서는요, 오늘 같은 날, 가을날에 꼭 가봐야 할 곳으로 가볼 텐데요. 그런데 이곳이 다름 아닌 한 골목이라고 합니다. 투데이 나우에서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식당. 이곳에서 둘째가라면 서운해할 정도로 오픈하기 무섭게 출근 도장을 찍는 차들. 단숨에 맛집이란 걸 인증해 주는데요.
점심시간 되면은 바짝 긴장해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아주 손님들한테 혼납니다. <laughs>
꼬리에 꼬리를 문 소문 덕에 늘 문전성시는 일상.
올 때마다 이렇게 사람이 있었어요.
올 때마다?
네, 이 정도 이상.
후회스럽지 않아요. 먹고 나면.
준비하는 물량도 만만치 않다는데
예, 주말에는 한 1,000인분 이상 준비하고 있어요.
1,000인분 이상 그럼 준비하신 거예요?
예, 한 달 재료값이 한 7천에서 8천만 원. 우리가 왜냐면은 많이 팔 때 한 4억 좀 파니까.
대박집 인증.
와, 한 달에 한 달에. 오.
한 달에 무려 4억 원 매출을 기록해 한
와, 이거 뭐예요?
어마어마하게 대박난 소문의 주역은
와, 뭐예요?
언뜻 봐선 버섯탕인가요? 그동안에 우리가 모르는 가을꽃이라도 피었는지 등장과 동시에 좌중을 압도하는 버스.
그 아까 기다리는 세팅하려고 이렇게 보여주겠어요.
버섯꽃을 하나를 품고 나타난 화려한 자태의 주인공은 바로 닭매운탕인데요.
뭐가 나오냐면 시래기 나와요.
찬바람 불면 딱 어울리는 시래기 용사까지 거침없이 품은 닭 매운탕.
와. 오, 이거 맛있겠다.
이 화끈한 양에 놀랄 즉 더 자극적인 자태로 입맛 당기는 주인공이 안 먹고는 못 배기는 비주얼인데요. 월매출 4억 대박집의 소문 함께 파헤쳐볼까요? 입장부터 험난한 이곳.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돼요. 금방 빠집니다.
소문난 맛집에서 잠깐의 휴식은 사치일 뿐 몸이 10개도 모자라는 직원들. 물밀듯이 밀려오는 손님들과 더 발빠르게 선점한 식객들 때문에 누가 봐도 일하는 사람의 수도 만만치 않을 듯 싶은데요.
야, 바쁘다.
일하는 사람만 총 12명 정도?
12명이요?
이토록 많은 사람들을 홀리는 이유는요.
유명하고 후기도 맛있다는 평이 많더라고요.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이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어요.
전철 타고
전철 타고 바로
지하철역에서도 엎어지면 토 닿을 거리라는 소문에 걸맞게 30초 역세권 맛집인 걸 팩트 체크.
역 앞에 바로 있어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또 왔어요.
둘레길 운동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점심 이제 그 먹으러 항상 자주 옵니다.
이 가게를 보러 다닌 거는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다른 데도 이제 안에도 들어가는 데도 가서 봤고 더 깊숙한 데도 들어가는 데도 봤고 했는데도.
다 이유가 있군요.
소문의 이유 중 하나, 가게의 위치가 역에서 가깝고 유동인구가 많은 위치에 자리한 것도 한몫했다는 사실. 우연히 온 손님도 단골 예약을 부르는 소문의 주인공. 월매출 4억의 힘을 달성케 한 주역이 주방에서 역시 쉴 틈 없이 김을 내뿜는데요. 대형 압력솥을 거쳐야만 소문난 맛으로 업그레이드 된다는 토종닭이 그 주인공. 압력솥에서 특제 양념의 맛이 더욱 깊게 배어져 감칠맛 나는 하모니를 자랑한다고요.
토가 커요.
어머니 때부터 이어받은 비법으로 야들야들한 맛에 채소들의 아삭한 식감까지 더해지는 것 기본. 귀하디 귀한 5종류의 버섯까지 꽃단장을 이루는데요.
황금송이, 갈색만가락, 흰색만가락, 표고버섯, 홍꽃송이.
때문에 비주얼뿐만 아니라 맛도 특별하다고요.
이게 다 올라가네요.
맑은 국물에서 매운탕 같은 시원한 맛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닭매운탕이라.
그냥 한 송이 꽃 같았어요, 처음에.
그래요?
네, 이거 버섯 넣고 딱딱 해놓고.
아름답다.
아, 나 엄마가 TV 나와.
그 처음에 나왔을 때 버섯이 위에 되게 많아서 그 비주얼에 한번 압도당했고요. 안에 들어있는 닭고기가 너무 실해갖고 두 번째로 놀랐어요.
소문이 탄생한 데는 주인장의 노고가 있었습니다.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시장도 가서 보고 버섯이 이런 버섯이 있나 저런 버섯이 있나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런 버섯을 많이 찾게 된 거예요. 다른 거 재료 하는 것보다는 버섯이 닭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주인장이 발품을 팔아 시장 조사를 한 끝에 다양한 영양만점 버섯과 쫄깃한 토종닭, 그리고 푸짐한 시래기까지 더해진 닭매운탕으로 거듭났는데요.
와, 시래기 양 봐요.
소문의 이유 중 하나가 비주얼인 것 같아요. 숨겨진 시래기 나올 때가 제일 제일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어른 한 5명 와도 못 먹을 것 같은데 양이. 우거지도 너무 많고.
시래기야, 시래기야.
네, 시래기. 시래기가 너무 실하고 너무 맛있어요. 진짜 어제 먹었던 술 다 깨는 것 같아요. 오.
그 누구도 안 먹고는 못 배기는 비주얼에 알찬 조합까지 알뜰살뜰히 챙기니 동네 터줏대감이 된 이곳. 하지만 진짜 중에 진짜는 이제부터가 시작인데요. 완벽한 주연 때문에 조연들의 역할이 더욱 빛을 발할 듯 환상의 식감 자랑하는 토종닭 맛에 영혼까지 혼미해지는 소문.
올려서.
단 한 점도 양보할 수 없는 손님까지.
원래는 좀 크면 약간 질기고 약간 육의 맛이 좀 나야 되는데 그런 거는 하나도 없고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습니다.
이 요리 비법이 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으나 지금 먹을 때는 이게 부드럽게 좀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닭 매운탕의 풍미를 확 끌어당겨주는 마성의 비법. 시계를 거꾸로 되돌려 소문난 이유를 짚고 넘어가야겠는데요. 시어머니한테 물려받은 비법이 대박 매출의 큰 힘이었다는 이 알쏭달쏭한 액체의 진실은요?
참기름이에요. 닭 볶을 때 참기름 두르면은 잡내도 제거되고 육질도 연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참기름으로 볶는 게 맛있어요.
오, 참기름 두르고.
참기름에 닭을 초벌하면 닭기름이 자동으로 빠져나오면서 담백한 맛은 끌어올리고 육질은 야들야들해지면서 잡내까지 잡아낸다는데요. 이어 압력솥에서 마무리해 부드러운 식감과 월동 준비의 대장 시래기까지 합세해 주인장만의 특제 양념과 어우러진답니다. 과정 하나하나 허투루 할 수 없는 작업이지만 이 모든 과정을 거쳐야 비로소 월매출 4억에 소문난 맛이 탄생한다는 사실.
보양식이에요, 보양식. 하나 먹어두면은 몸살이고 뭐고 감기고 근처 왔다 그냥 다 도망갑니다. 아이고, 너무 좋아요.
아, 국물 좋다.
일단 한 그릇 푸짐하게 앞에 놓고 닭고기는 닭고기대로 시래기와 버섯까지 호로록 한입 해주고 시원하게 국물까지 원샷 해주면 월동 준비 끝!
아우.
나도 모르게 몸이 반응하는 얼큰한 맛에 하야.
시원하면서 좀 매콤하면서 그 여러분들이 그 아주 선호하는 이러한 국물 맛입니다.
국물이 진짜 진하고 맛있고 부모님 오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듣기로는 해물 육수를 썼다고 들었는데 그 닭이랑 이질감이 전혀 없고 조화가 아주 좋습니다.
시래기.
월매출 4억 원으로 끌어올린 닭매운탕 육수의 비법은 꽃게인데요.
제일 중요한 게 꽃게예요. 국물 맛이 꽃게가 최고예요.
과거 해물 칼국수집을 운영하며 쌓아온 육수의 노하우를 닭매운탕에 활용한 주인장. 그 결과는 로맨틱 성공적. 일반 닭볶음탕이 아닌 이곳만의 닭매운탕이 손님들을 끌어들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뜨거운 걸 먹었으니까 시원한 걸 하나 먹어줘야 돼요.
이것 때문에 사계절 내내 항상 사람이 붐비더라고요.
대박의 이유는 닭 매운탕뿐만이 아니었다는 사실. 날이 춥든 덥든 사계절 내내 손님들을 유혹하는 메뉴는 바로 막국수인데요.
오, 살아납니다.
닭매운탕을 먹고 나서 2차로 먹는 손님들까지 늘어났습니다.
막국수가 요거고, 요거는 이제 명태 막국수인데 어디 가서 이만 먹고
오, 이것도 양 많아요.
봄, 여름이나 점심시간엔 감칠맛 나는 막국수로 단골 예약 부른 이곳. 고소한 풍미가 한가득한 들기름 막국수에 새콤달콤한 맛 일품인 명태회 막국수까지 다양한 구성의 메뉴가 있어서 계절을 타지 않고 매출은 고공행진 중인데요.
고민돼요.
과거 해물 칼국수집을 운영하며 면과 국물 요리에 노하우가 있던 주인장의 대박 포인트였습니다.
여름에는 막국수가 많이 나가고 날씨가 이제 쌀쌀해지면은 매운탕이 많이 나가고 하니까 저희는 사시사철 나가는 편이에요.
특히 막국수는 닭매운탕과도 확실한 조합.
이 슴슴한 게 계속 먹게 되는 그런 게 그렇게 많진 않은데 되게 맛있어요.
이렇게 맛있으면 날씨가 상관이 없어. 진짜. 매일 와서 먹어도 질리지가 않아요. 질리지가.
화려한 비주얼에 푸짐한 인심은 물론 다양한 메뉴 구성과 맛까지 대박 포인트를 갖춘 이곳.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요?
나는 그냥 이렇게 애들하고 같이 이 가게를 잘 꾸려나가서 애들이 이제 이어 맞춰서 잘 해주는 게 나는 꿈이죠. 계속 도전을 해야죠.
사계절 내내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대박집의 이유. 소문의 맛집에서 팩트체크 완수했습니다.